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초지대교에서 접근성 좋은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저희가 초지대교랑 엄청 가까운 곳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딜까요?
여기는요, 강화군 길상면이라고 초지대교 10분입니다.
네.
예, 이제 접근성 좋고요. 요 단지에서 바로 앞으로 나가시면은 걸어서 1분 2차선 도로입니다. 접근성도 좋아요.
오, 바로 2차선 도로여서 초지대교 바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어요.
예, 그렇죠. 그래서 단지 내 도로도 넓고 지금 보시면은 주차장이 지금 두 대예요. 예, 그래서 주변에 이런 혐오시설이나 축사 같은 것도 없고요.
네.
자, 들판 위에다가 접근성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들판으로 이어져 있어요.
자, 오늘의 주택 보시면은 자, 이쪽 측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보시면은 경량 철골조로 지은 아주 튼튼한 집입니다. 외부는 이제 벽돌 마감을 해가지고 아주 실내도 아주 튼튼하게 지은 자, 오늘의 신축입니다. 자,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주차장도 넓고요. 두 대 아주 넉넉하고요.
주차장도 여유 공간이 있어서 두 대 더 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요거는 지금 펜스로 울타리 해 놓으신 거구나.
그렇죠. 예, 벽돌로 아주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여기가 현관 입구예요.
예. 그리고 아주 쭉 가시면은 조경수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이쪽 공간이 좋으네요.
디딤돌에다가 예, 상수도에다가 자, 앞쪽에 이제 텃밭에다가 자빙이 텃밭.
상수도에 이렇게 주변이 들판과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앞쪽에 막힘도 없습니다. 예, 텃밭.
여기가 텃밭인데 텃밭도 상당히 넓으네요.
예, 예. 그리고 이쪽이 향이 이쪽이 지금 남향이에요. 남향.
네.
예, 보시면은 동남향 정도 돼갔다. 예, 그래서 경량 철골조의 벽돌조 아주 튼튼하게 지은 자, 오늘의 집입니다. 데크도 상당히 넓고 자, 조경수도 많이 심어 주셨네.
여기가 잔디마당이고 이쪽으로는 울타리를 조경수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예, 예, 그렇죠. 자, 난방도 저 LPG를 사용하고 계시고 실내에 들어가시면은 거실하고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이고
예.
옆에서 내려오는 이렇게 계단도 있고 데크도 상당히 넓어요.
자, 데크도 이제 천연 방부목이어 가지고 아주 비싼 자재입니다.
자, 한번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자, 도어랑 여시면 여기가 지금 현관 전실이에요. 키 큰 신발장이 이렇게 해서 4칸 정도가 있고, 그리고 화이트로 된 투명 중문이 되어 있어요. 자, 오늘의 집은 초지대교 선호하시는 분들이 기다렸던 위치의 집인데요. 자, 오늘 우리 집의 거실입니다. 와, 정말 환하네요. 향이 좋아서 그런가 집도 화이트 톤이어서 들어오시면 실내가 외부보다 훨씬 더 아늑하고 환하네요. 자, 해도 잘 들어오고 이렇게 보시면 픽스창도 2개 해놓고 거실창도 이중으로 해놔서 풍경은 풍경대로 또 난방은 난방대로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 거실에는 네, 이렇게 에어컨도 되어 있어요. 옵션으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자, 넓게 시원시원하게 빠져서 군더더기 없는 오늘의 집인데요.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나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거주하시면은 정말 기다렸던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지역이 지금 주방인데요. 주방은 자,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인덕션은 3구짜리고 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식탁을 따로 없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함이 많아서 정리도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놓는 공간이고 마찬가지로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지금 다용도실이에요. 자, 다용도실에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커서 해라든지 바람이 여름에 잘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첫 번째 방인데요. 자, 첫 번째 방 보시면은 오, 창문이 정말 크죠? 자, 이렇게 이중창으로 넓게 빼주시고 또 옵션으로 이렇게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가 안방 개념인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욕실이 있어요. 방에 딸린. 그래서 깔끔하게 샤워 부스, 네, 세면대, 변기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안방 개념으로 쓸 수 있는 방을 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방 가기 전에 여기가 지금 거실에 딸린 욕실인데요. 자, 욕실이 넓게 또 환기창도 이중으로 빼주셨고요. 자, 바닥에 타일도 미끄러지지 않은 그런 소재를 사용해서 훨씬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와, 두 번째 방도 정말 해가 잘 들어오는데요. 전등을 켰지만 전등을 꺼도 상당히 해가 잘 들어오는 오늘의 집이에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창을 이중으로 빼서 자, 파노라마처럼 경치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잘 들어오고, 자, 그리고 이쪽 방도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요. 자, 오늘의 집은 평범한 것 같지만 위치가 너무너무 좋아서 모두들 기다렸던 위치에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강화도 길상면에 소재한 초지대교 10분입니다. 접근성 좋은 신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일단은 2차선 도로도 가까워 가지고 단지 내에 진입이 원활하다는 거 장점이고요. 2억대 중반에 나온 전의 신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박부동산이었습니다.